안녕하세요, 김시우 프로입니다. 네, 우선 오늘은 어 이제 파파이브에서 조금 투온이 우드 쳐서 모자랄 때, 그 다음 어 조금 앞바람이나 뭐 그럴 때 드라이버로 쳐서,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뭐 바람도 안 타고 조금 거리가 더 보내 할 때 그때 드라이버로 많이 땅에다 놓고 치는데, 그거를 조금 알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공 위치인데요. 공 위치는 드라이버 치시는 것보다 약간 볼 한두 개 정도 우측, 그리고 약간 우드 치는 볼 위치인데요. 두 번째는 이제 헤드 페이스가 워낙 로프트가 드라이버가 없기 때문에 우드만큼 어 조금 일자로 놓는 것보다 스퀘어로 놓는 것보다 살짝 오픈 페이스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야 공이 좀 뜨기 때문에, 이거는 이 채는 워낙 로프트가 없기 때문에 드로우 치는 건 힘들고 살짝 페이드가 페이드성으로 쳐야지 공이 뜨거든요. 그래서 어, 페이스는 살짝 열고, 또 백스윙 갈 때는 공이 떠야 되기 때문에, 찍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가파르게 올렸다가 조금 스티, 스티프하게 내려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말씀드린 팁처럼 해보시면 다음에 훨씬 쉽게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